동아형 느낌 칸, 옥맨, 앵, 임아니, 추성훈. 여기는 뭔가 조금 애매하네. 그러니까 이경민 블랙워크 정도만 하면 솔직히 캐리 되는데 임아니는 캐리 안 돼요 여러분들. 워크 임아니급이라고. 에이 진짜 무슨 소리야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누나는 개 못해요.
아, 상대 미드 쿼드야? 허, 내가 보여줘야겠구만. 알았어. 나 캐리는 안 돼, 냉정하게. 하지만 추성훈부터는 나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미드 찬기형이야? 찬기형이면 딜러 개빵빵하네.
개빵빵하지.
난 솔직히 나 찬기형 정도면은 그냥 쿼드랑 그냥 딜러 그거 시켜서 난 된단 말이긴 한데.
아, 자 멸망전 결승에서 나 만난 적 있어 쿼드랑. 내가 한 판 판정승 했어, 판정승.
야,
나 찬기형 미드 라인 존나 잘하던데.
아, 나 제대로 한번 해볼게.
어.
오케이.
나 하고 싶은 거 말만 해도 돼?
에, 의견 해주세요.
릴리아.
릴리아?
이 새끼 하고 싶다고?
아니.
진짜 나는 근데 괜찮다라고 생각하긴 해.
릴리아.
네, 릴리아 하시고.
어.
와, 릴리아를 시켜주네.
아, 네. 와, 씨발 무리야. 쿼드가 내 생각에 족장님 그냥 지옥 보내려고 한다.
야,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아, 너 나가도 돼. 나 내려가도 상관없어. 오케이, 나르고.
야르. 이러면은 우리 창기 오빠가 솔 AP가 될 확률이 높네.
너무 좋다. 솔 AP. 카시가 제일 괜찮아 보임.
오케이.
아, 제일 아님 카시.
야, 민창기 정화야.
어, 그러네.
좋은데 임아니?
어, 정신 차려.
오케이.
아, 난 일부 쓰는 줄?
잠깐만, 쿼드 이기면 캡스보다 윗벨이라는데?
아!
<laughs> 와, 미쳤다. 상성이 좋아가지고.
파이팅 얘들아.
파이팅!
네, 파이팅.
저 바로 갈게. 저 블루 쪽으로 갈게요 이거.
아, 먹고 있다. 살짝 올 수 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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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수 있냐?
Bottom 돌다가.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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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됐어, 됐어.
응, 같이 알았어.
이거 블루도 지켜냈어. 그냥 이거 릴리아 끝났다 이러면. 그냥 캠프 다 먹어.
나 미드 찌르면서 블루 들어갈게.
네. 여기까지. 좋습니다.
이거 맞대줘, 맞대줘.
아, 가줄게. 바루스 와도 막아야 되거든. 브람도 가줘.
뺄게, 뺄게, 뺄게. 어, 뭐야?
잠 덜 깼다, 미안해.
일단은 뭐 해보죠. 일단 뭐 괜찮습니다.
잠 덜 깼어, 미안해.
아.
그렇지, 이거 집가 임아니.
나 간다.
가, 가, 가.
화끈하시네.
써야 될 수도 있겠네.
아, 죽었다.
너무 로지 행동했는데, 로지 행동?
라인 밀어넣으려다가 사고 났네.
어, 괜찮아. 풀 누구 썼지? 얘.
얘 노플이야.
아, 유나라도 썼다.
아, 용 땡겨서 쉬고 있어봐. 라인 빡빡하게 밀어 bottom도.
미드비야. top
이거 쌀 top이다.
어, 미안.
아, 괜찮아. 어제 1kill에서 상관없어.
영치다. 나 살짝 칼 볼게 봐줘.
나 갈게.
릴리아 들어왔어요.
이거 블루 먹었어요?
아, 와줘도 돼, 와줘도 돼, 와줘도 돼. 야, 릴리아 노플이야, 노플. 릴리아 보자, 릴리아 보자. 릴리아 봐.
가는 중.
카시도 릴리아 봐. 노플이야, 노플.
가는 중.
잡을 생각해.
잡았어요?
나이스.
레오나 있을 수 있어서 조심해요. 근데
아.
레오나 no spell임.
문도 여기 있다.
근데 레오나 동풀도 생각해야 돼.
레오나는 미드. 형 근데 뒤로 가긴 해요. 형 알아서 빼야 될 듯.
어.
나도 푸시하고.
그냥 형 위로 가주는 게 낫지. 죽을 거면 위로 가.
릴리아 풀 없어서 죽었어.
까비. 괜찮아요.
오케이.
왜 저희 가서 죽어 있을까?
이러면 브라움 내려가도 돼. 브라움 내려가도 돼. 어차피 이거 그 안 돼서.
내려가도 돼?
어. 누나 내려가도 돼.
미드 비야? top 갈 수 있다 이거.
오케이.
너무 급하게 안 해도 돼 우리. top이다 top. 못 갔다 올게.
나 라인
아, 야 너무 늦게 말했다. 미안.
아, 괜찮아.
들어온 거 봐도 돼. 해보자 해보자. 이거 릴리아 보자. 와봐 와봐.
오케이,
카시 와봐 카시 와봐 카시 와봐 카시 와봐.
나 좋아. 나 돼 이거.
와봐 와봐 와봐. 슬로우 못 왔어 슬로우 못 왔어. 카시 카시. 아 릴리아 릴리아 노플 노플. 됐어.
사이드 노플이야? 사이드 노플이야.
끝. 다이브 하자 이거 하자 하자. 이거 노플이야 노플. 문도 뒤에 쪼여봐.
저 노궁.
임아니 거리 조절만 해. 가자 가자. 쭉가 쭉가 아 천천히 천천히.
Q 빠졌어요. Q 빠졌어요.
쉽게 쓰면서 해봐.
이거 사일 10% 오는 건가?
아, 이거 엔도 와봐 일로 살짝. 감아보자. 와봐. 쿵쿵쿵쿵쿵 알았어. 여기까지.
아, 까비.
이거 밀어내고 그냥 타워 좀 쳐볼게 미드.
어, 사일 탑이다.
잭스 미야.
나가 나가 끝.
저도 쓸게요.
bottom 잭스 미야.
나와.
빠질게요.
나가보자 나가보자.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이거 해도 돼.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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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아. 릴리아 노플 릴리아 노플.
릴리아 노플 릴리아 노플.
야 쪼 와봐 쪼 와봐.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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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아래쪽 봐줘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와봐. 쭉 와봐 아래쪽 쭉 와봐. 브라움부터.
나 딜대 나 옆에서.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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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이거 같이 빼줘 같이 빼줘 잭스 빼줘. 야 위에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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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아.
오른쪽으로
노플이야 노플 노플 노플. 릴리아 잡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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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래 봐줘 아래 봐줘. 그냥 잡아라.
나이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뭐야 쟤 못 잡았어.
휴.
그냥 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찬이 형 딜을 잘하네. 아 근데 야 잠깐만 야 이런 말 해도 되나? 이게 오멘보다 딜 기대치가 훨씬 높은데?
그니까 슈 왜 이렇게 든든하냐?
휴.
맞아?
아 근데 아 근데
나 일단 올라갈게.
창기 오빠가 근데 잘해.
야 동아 다이브 하자 다이브 하자 와봐. 쭉 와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문도 쭉 와. 쭉 와. 와봐 쭉 와봐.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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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붕붕붕. 연계해봐 연계해봐. 잡을만해 잡을만해 잡을만해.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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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쌀? 여기까지.
이거 미드에 텔 탈 수 있나? 미드 막을 수 있나?
못 밀겠다 이거.
아, 야, 쟤 텔 탔다. 쟤 텔 탔어, 여기. 누구지? 여기 텔 탔다?
텔 탔다고?
어, 텔 탔어, 텔 탔어.
아, 끝낼 거야, 끝낼 거야.
얘네 들어와요.
여기 있어, 있다고. 여기 있어.
같이 빼야 돼. 같이 빼야
어.
아, 나가 나가.
돼.
여기 릴리아, 릴리아.
그러니까 그 견제만 해주고 나가. 잘 나가면 되잖아.
아, 릴리아 공을 잘못 봤나?
그래.
아, 텔 아니래. 미안.
예?
노아니야?
저 아래께 먹고,
예?
노아니야?
저 아래께 먹고 그냥 캠프 한 번 더 밀게요, 그러면.
나 죽어도 돼. 이득 많이 봤어.
레오나 노플.
죽어도 이득 많이 봤어.
얘네 지금 궁 많이 써서 나 태어나서 나 텔 돌 때 바로 싸우면 좋거든?
바루스는 또 안 됐나봐.
나도
그래서 나 태어나서 내가 콜해줄게.
그럼 나 bottom으로 떨어졌다.
아니면 형 이번 턴에 자꾸 형 노리는 거 있으면 그냥 그쪽으로 한번 붙어주고 시야 먹고 먹어먹고.
내 생각에 내 쪽 그냥 무능보다 계속 우리 카시 딜길치 높여주는 게 나을 듯? 카시 쪽으로 해.
오케이 오케이. 가줘. 그냥 길게 해볼래?
오케이.
바루스도 라인 바꿔 하고 올 생각해봐. 길게 해봐. 나 가줘 가줘.
아.
저도 한 번 더 갈게요.
와줘 와줘 여기.
나 걸어가는 중. 나 걸어가는 중.
천천히 와봐 다들.
바로 쏜 지킬 수 있어?
얘 노플이야 형.
저 일로 가요, 일로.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천천히 와줘야 돼. 천천히 와줘야 돼.
나 왔어, 나 왔어.
아, 이거 유나라도 간다?
쭉 와줘 쭉 와줘. 쌀 노플 쌀 노플 쌀 노플 쌀 노플.
스턴 돼?
앞에 붙어봐. 쌀부터 쌀부터.
쌀 붙어볼게요, 쌀.
쌀부터.
사이부터 잡아, 사이부터 잡아.
제발 쌀부터.
어, 사이, 사이, 사이. 어, 왜 안 죽어?
얘 노플. 끝 끝 끝 끝. 나가 나가 나가.
빠지면서.
엔도 나가. 풀 잘 써봐.
엔도 풀스, 써봐, 풀 써봐.
풀 써야 돼 풀 써야 돼. 스킬 버렸어.
저 집 갔다 올게요, 이거.
헤르메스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 한 쿨보다는 계속 패면서 죽이는 느낌이긴 할 듯? 야, 쳤다, 쳤다.
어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야, 천천히 나가보자.
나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야
텔, 나 텔 돼, 나
쳤어.
오버턴이야 오버턴.
텔 돼.
상대 피 상태 안 좋아.
오버턴이야 오버턴이야.
여기서 poking 살짝 볼게요.
나 가는 중.
임아니 임아니
문도 들어,
저 너무, 저 너무.
나가보자 나가보자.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해도 돼, 해도 돼.
천천히 보자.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끄지 말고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다시 보자 다시 보자. 바루스 야 사이바 사이바 사이바도 사이바도
사이버도, 사이버도, 살 빼, 살 빼, 살 빼.
이거 궁 3초, 3초.
사이바 돼 사이 사이. bottom 라인 막아야 된다.
나 집 갔다 올게.
이거 여기까지 형.
이거 지금 릴리아 블루 치고 있어요, 블루.
야 동아야 와줄 수 있어? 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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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저 갈게요, 지금.
야 보자 보자. 릴리아 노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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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와봐 쭉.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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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Q 맞췄어요, Q 맞췄어요.
나이스.
비사지 나오면 비사지 뽑고 올래, 엔도야?
네, 지금 빠르게 붙고 있어요.
이거, 그리고 준비하자.
공 준비하자.
저도 이거 덤불 하나 올릴,
오케이.
라인 먼저 해놔가지고 이거 내려가 보자.
상대 바로 뒤에.
오른쪽 위에 칼부 쪽.
나 라인 좋아.
이거 봐줘 봐줘 봐줘.
왜, 봐라, 보자, 보자.
아 유나라 유나라 유나라.
아, 쌀 때문에 나 못 가. 내 위치
나왔어 노플 노플.
아, 가는 중,
봐봐.
상관없어. 먹으면서 나와.
위쪽, 위쪽.
나머지 용 와.
용 칠게. 땡겨서 칠게.
어.
아 형 아니. 이거 동아 형 좀 봐줘야겠다.
가는 중.
저 그냥 칠게요, 이거.
네.
봐줘 봐줘 봐줘. 봐줘야 돼.
이쪽 같이 싸워줘, 같이 싸워줘.
싸움이야 싸움이야 싸움이야. 야 릴리아 봐 릴리아. 노플 노플. 천천히 봐줘.
저 쌀 좀 볼게요.
앞라인 쳐봐 앞라인 쳐봐. 앞라인 쳐 앞라인 쳐 앞라인 쳐 앞라인 쳐.
카시랑 같이, 카시랑 같이. 카시 도와주면서, 오케이. 카시 도와주면서 앞라인.
쌀 봐 쌀 봐.
나 2초, 2초, W 2초.
아 괜찮아. 이겨 이겨 이겨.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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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아,
알았어 뭐해.
와줘, 와줘, 와줘. 나 존야 있어, 존야 있어. 해야 돼.
해야 돼. 잭스 잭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면 컷, 오면 컷.
이겼어.
아니 임아니 화살 어디다 던지.
아 돌아갔어.
오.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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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용가 용가.
욕 먹자 욕 먹자 욕 먹자.
마우스 돌아갔어. 미안해.
까비.
우리가 물리는 게 차라리 더 낫다.
오케이.
예.
바로 빼고.
돌아가야 되나?
오케이 바로 빼고.
근데 이거 여차하면 이거 둘이 쳐볼래? 문도랑 카시? 우리 밑에서 어그로 먹고 끝이야.
문도랑 카시 둘이 쳐도 돼.
애들 옵니다. 저희 걸렸어요.
먹고 끝이야. 먹고 끝.
바로 뺄 거야. 빼 빼. 나 붙는 중, 나 붙는 중.
유나라 노플.
다 간다 다 간다.
나 붙는 중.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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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일로 와 일로 와.
아 뺐어.
사이피 없어 사이피 없어 사이피 없어.
잭스 노플 도공.
나가자, 나가자,
있어, 있어요.
잭스 노플 도공.
미드 라인 써 써 써. 쫄지 말고 써. 써봐. 쭉 써 쭉 써 쭉 써.
저 포탑 칠게요.
아 천천히 천천히. 뒤에 뒤에 앞라인부터 천천히 봐줘.
사이, 사이.
앞라인 봐줘 앞라인 봐줘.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알 뒤에.
임아니 봐줘 임아니 임아니 봐줘 얘들아. 에 뒤에 뒤에 사이 사이 사이.
나이스!
자 여러분들 증명해냈습니다. 쿼드 현역 롤드컵 팀 쿼드가 와도 못 살리는 김봉준.
잠깐 잠깐.
자 지옥 가야겠지.
나이스!
야, 창경 좀 많이 잘하는데?
나이스! 아 창기 오빠 많이 잘한다니까.
아니야, 이거.
나 창기 오빠 왜 나이스!
아니 팀이 세 팀이.
아니 야, 우리는 그거야.
나이스!
우리는 찬기 형도 캐리할 수 있는 거 알아서 찬기 형 몰아줄 수도 있어 우린.
임아니 못한다!
맞아.
아니야 너네가 너무 잘했어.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아 그러니까 형이 딜을 잘하는 걸 알아서 애초에 형 키워줄 맛이다.
근데
오 맞아? 그래서 우리 one night으로 안 끝나는 거야?
아 근데 이 구조도 좀 나 맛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누나 넌 어떻게 생각해?
아니 이게 왜 맛있냐면 엔도가 미쳤어.
엔도가 야 엔도
얘,
어.
탱커가 옥맨보다 맛있고 찬게 딜러가 잠깐 뭐야 이거?
이 아 이거 구조 뭐야 이거?
야 잠깐 이 구조가 킥인 거 같은데?
아니 난 너네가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이게 아니도 생각보다 잘하고 이게 top 서폿이 그냥 게임 다 하니까 사실 뭐 한 게 없어.
아
그냥 딜밖에 안 했어 한타 때.
아
아 그러니까 아니 누나 생각은 어때?
나 냉정하게 난 창기 오빠 있으면 나 내 딜 그 비중도 난 줄어들고 나 창기 오빠가 정말 정말 잘하는 카드라 생각해서 난 매우 환영이지. 옥맨 오빠한테 살짝 미안하지만 난 좋은데?
그지?
나 이 구조도 좀 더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
창기 오빠가 요네도 되고 아지르도 되고 오리아나도 되고 그냥 각종 메이지 뭐 갈리오도 되고 다 돼.
아 근데
맞긴 해. 나 리산도 진짜 진짜 많이 깎았어.
리산 뭐 말파 근데 첼미드 상대로 뭐 말파 이런 것도 다 돼.
아니 애초에 그런 거 안 시킬 거야. 우리는 구조가 찬기형을 키워줄 수가 있어. 한 명의 챌린저의 몫으로 키워줄 수 있는 첼 서폿이 있어가지고 내 생각에 근데 찬기형 근데
나 근데 엔도가 너무 잘해주는데? 냉정하게.
그니까.
엔도도
감사합니다.
엔도가 그냥 말 안 되는데?
존나 단단한. 아 생각해보니까 상대팀이 봉준이 형이네. 근데
아 그것도 맞아.
<laughs> 어.
나 이 구조에서 한 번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은 들긴 해. 카노추 말고 칸민추로 이거.
어떻게 결성을 하나요 이거? 한번?
<laughs> 강민추?
네.
칸민치 이거 어떻게 좀 이거
맛이 있는데 그냥?
아, 근데 편하긴 해. 난 항상 나는 이게 근데 성훈이 있으면 항상 편하긴 했어, 팀에. 뭔 말해?
아,
근데 사실 이거야말로 진짜 전 너덜너덜 구조 아니냐?
맞아, 비슷해. <laughs> 이게 근데 임아니
뭐야, 임아니 어디 갔어?
저 장면 보고 지금 잘했다고 하는 거야?
아니 누나는 난 존나, 야, 바루스 잡으면은 나는 아니 누나 마스터카드라고 생각하는데?
난 바루스 겁나 잘하고 있어 지금. 바루스 할 때마다.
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왜 근데 성훈아? 왜 불렀어?
아니, 잘했다고, 임아니.
아니 나 지금 저 팀을 반드시 이기고 내가 잘해서 이겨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김봉준과 쿼드가 날 개무시하고 날 그냥 그래서 나 여기서 진짜 잘해서 이겨야 된단 말이야.
아니 누나, 아, 예? 아, 쿼드왈 임아니 개못한다. 아니 누나 이거 복수해야 돼. 이런 게 멸망전의
복수해야 돼. 쿼드알 임아니 누군지 모른다 이지랄했다니까.
아, 예?
아까 팀 짜는데 2만 명 데리.
그럼 누나도 한마디 해 지금. 쿼드 그 정도인가? 아니면 쿼드도 못 살리는 김봉준 키키키키. 이건 반격,
쿼드왈 임아니는 캐리가 안 된다 이랬다니까.
이거 반격해야 돼. 이거 반격해야 돼.
아, 장난하나.
아, 이거 누나 이거 trash talking 해야 돼.
야, 나 그냥 모든 스크림 할 때마다 1pick에 바루스 나갈게.
맞잖아.
그럼 내가 이제부터 바루스 밴 픽 빼준다.
바루스.
어, 내 바루스 명품이야. 지리지?
근데 바루스는 야, 나 그러면 장실 한번 후딱 갔다 올게.
내 블루야.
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누나, 그 bottom에서 뭐 그 신기루 본 거 뭐야 그거?
어? 아니까. 아니, 뭔가 이렇게 빨간 게 지나가길래, 아, 이거 씨발 테리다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뭘 본 거야?
아, 근데 동아야, 그런 건 괜찮아.
봉준이 오빠 통 본 거였.
나 그냥 쳐다도 안 봤어.
아, 그래? 아, 야, 나 거기서 화면 돌리고 있느라 나 깜짝 놀랐다.
텔.
아까 릴리아 공, 근데 그게 진짜 뭔가 이렇게, <laughs> 너무 그냥
아니, 이게 말이 안 되거든. 거기에 테레 탔으면 애들이 앞으로 와야 되는데.
그러려니 해줘. 나 장실 좀.
일단 장실 갔다 올게.
나 근데 스크림 처음 해보거든? 이번에 멸망전? 아, 근데 이게 편안한 사람들이랑 하니까 그냥 일단 마음이 편해서 좋다.
아, 찬기 형 벌써?
아니, 그냥, 아, 그러니까 원래 좀 이렇게 시끌시끌하면 좀, 아, 그러니까 그냥 한 판 하고 또 똥인가?
아, 뭐, 그치.
약간 이런 느낌인데 뭔가 편안한 사람들이랑 하니까 재밌네.
근데 분위기 좋아, 여기 또.
근데 칸이랑 옥맨이랑 한다는데? 추라?
아, 그것도 한계가 있어.
아,
아니. 그게 이제 10시, 2시.
그렇구만.
아, 근데 찬기 형 딜 너무 잘 넣는데?
너네가 너무 잘하는데? 아니, 밴 픽 일단 잘하는 거랑 운영 알아서 해주는 게 너무 있어가지고 그냥 라인전 하다 보면 그냥 한타 때 그냥 잘 싸우기 난이도가 너무 쉬워 게임이 그냥. 근데 하나만, 나 원래 어필 잘 안 하는데 하나만 얘기하면 내가 깐숙이한테 진다는 건 밈이야.
어.
미안한데.
아,
아, 난 진짜 안 밀릴 자신 있어 진짜.
깐숙 이제는 형 극복하자.
진짜 보여준다는 마인드긴 해.
창기 오빠가 challenger mid 상대로도 저렇게 해주는 거면 나는 여기까지만 말할게.
아,
<laughs> 아, 근데 나 진짜 자신 있게 말하는데 건지는 솔직히 좀, 아니 그러니까 진짜 찐첼 막 미드들 좀, 그러니까 라인 좀 빡세게 하는 사람들은 빡세.
야, 쟤 찐첼이야. 쟤 롤드컵 갔다 왔어.
아니 그러니까 쿼드는 근데 좀 약간 그러니까 빡세게 안 해줘. 자기가 영향력 끼쳐야 되니까 밀고 막 딴 데 가든지 이렇게 한단 말이야.
고맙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 아니면 난 다 이길 수 있단 마인드긴 해. 머리 안 쓰면.
야, 오맨 형도 클린 상대로 이겨서
난 진짜 할 수 있어.
아, 하긴 그렇긴 한데.
행복한가?
아, 그래?
케인으로 no death 했대.
야, 잠깐만.
케인으로.
그러면 옥맨 오빠도 행복하겠는데?
야, 그러면 모두가 행복한 길이 있긴 하네.
<laughs> 어.
<laughs> 아유, 찬기 형도 행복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 나 동아가 솔직히 좀 말린 편이라 생각하는데 이 정도면 난 너무 행복한데.
아,
아, 맞긴 해. 아, 그러니까 내가 살짝 말리고 그냥 계속 미드 성장만 안 말리면은 그냥 딜러가 두 명이면 일단 아무래도 난 편하지.
난 진짜 농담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도 구조가 이겨 있어서 편해 지금. 근데 나 초반에 풀 빠지고 시작했는데 말 안 하긴 했어. 기세 떨어질까 봐.
아, 나 근데 봤어. 근데도
나이스.
잘했어.
반반 가던데?
어? 아, 다 봤어?
애쉬 할까?
오케이.
미포 할까?
아, 형 애쉬 하자.
어, 애쉬, 애쉬, 오케이, 애쉬.
애쉬 할까? 애쉬?
뭔가
매새끼로 내가 김봉준 다 벌거벗겨줄게.
<laughs>
아, 근데 저 형은 뭔가 매로 체크 안 해도 뭔가 자꾸 우리 정글 와서 죽어주던데?
아!
<laughs> 저 실버여가지고.
쿼드 빡겜 선언했대 얘들아. <laughs>
쓰레쉬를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창기 오빠 이렐리아도 돼. 이렐리아.
아, 근데 나 접었어 이렐리안.
잘 접었어.
<laughs>
저 아래 게 어떻게 할까요?
한번 해볼래? 아랫게 와봐. 아, 맞아, 맞아, 알아, 맞아. 임아니 조심해, 임아니 조심해. 야, 노텔부터, 노텔부터, 노텔부터. 노텔부터 봐봐.
요네 갈 수 있다. 요네 미드세.
임아니 일로 와, 일로 와. 빨면서. 나머지 봐줘, 여기. 와봐, 와봐. 안 죽어, 안 죽어.
저 사이온 쪽 볼게요.
아니야, 징크스 봐야 돼, 징크스 봐야 돼.
네, 징크스 볼게요.
때려봐, 사이온. 쭉 때려. 임아니 라인 말고 때려라.
이거 사이온 패시브 조심, 패시브 조심.
아, 상관없어. 임아니 줘, 이거. 임아니 라인 밀고 싶까?
네.
뒤에 나 있고. 이거 노텔 미드편 남아.
공 써버려.
나이스. 아무빙. 아무빙.
치과 원장 MC 몽님 별풍선 1000개
그래?
노텔 내려갔고.
감사합니다.
거기까지. 더 해봐, 더 해봐. 여기까지. 아씨.
작같다 성민아.
벽에 꼈어. 동생. 쭉 가봐. 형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야, 이거 쪼여줄 수 있나, 라이즈? 어때?
어, 쪼여줄게, 쪼여줄게.
쪼여줘, 쪼여줘. 노플.
저 한번 붙을게요.
와봐, 와봐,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노텔 미야.
쭉 와봐.
내가 먹을게.
나이스.
다시 내려갈게요, 이거. 노트 지금 올라가요.
아, 상관없어. 얘 노텔 오는 거 보자. 엔도야.
저 한번 바로 붙을게요.
와, 뭐야?
때려봐.
해봐 해봐. 어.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임아니 빼야지.
안 주는 게 중요해. 아, 나이스. 요네한테 절대 킬 주지 마.
안 줄게.
오케이, 이번에.
야, 얘들 들어와요.
야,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와봐 와봐.
텔 보고 있어.
와줘 형.
얘 노궁이야, 얘 노궁. 얘 노궁.
텔 박을 생각도 해야 돼 이거.
얘 노궁.
사이언 좀 볼게요.
와줘 와줘. 천천히 와줘.
저 한 턴 뺄게요.
나 텔로 갈게, 나 텔로 갈게.
봐야 돼, 징크스.
나 텔로 왔어, 나 텔로 왔어.
와줘야지, 임아니 와줘야지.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징크스 노플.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어.
천천히 kiting 해봐, kiting. 빨리지 말고, 빨리지 말고. 요네 노궁이야. 노플이고.
요네 못 갔어, 요네 못 갔어.
요네 봐, 요네 봐, 요네 봐, kiting.
저 이쿨, 이쿨.
나 못 싸워. 나 못 싸워, 나 못 싸워, 나 못 싸워.
아, 뭐 싸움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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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그냥 쭉 빼라. 아, 쭉 빼, 쭉 빼, 쭉 빼. 아, 죽었다. 어, 정글 먹으면서 쉴드? 그렇지.
오.
됐어, 됐어.
와.
됐어, 됐어. 나가, 나가, 나가. 끝, 끝.
와, 미쳤다. 저걸 살아? 아, 부시에 있을 때.
내가 걔 노플이야, 노플.
빠질게.
알았어, 여기.
나이스. 가보자.
아, 미안.
나이스.
동아야.
아, 괜찮아. 근데 야, 궁 잘 맞추는데 임아니?
그니까.
근데 일신데 정우 안 들어서 화났어.
드라인하고 끝이다, 강경. 야, 미드 봐줘. 미드 봐줘, 미드 봐줘.
아, 나 괜찮다.
바로 가는 중. 요네 멀어. 요네 오른쪽에서 온다. 요네 오른쪽에서 와.
어, 나 터졌다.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kiting해, kiting해. 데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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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와. 아무나 데려와, 아무나 데려와.
빅토르 데려와. 아, 블라디 데려와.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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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요네.
묶어놨어.
타워 나야, 타워 나야. 잠깐만.
나이스.
징크스 노궁. 아, 40초.
아니, 집 갔다 해도 돼. 지금 급하게 안 해도. 내릴게, 내릴게, 내릴게. 바로 와야 돼, 바로 와야 돼.
아, 갈게, 갈게, 갈게.
나 텔.
임아니 궁 쏴라 그냥. 눈치 보면.
아싸, 이쪽.
임아니 블라디, 블라디, 임아니 블라디, 블라디, 블라디 봐야지 앞에. 블라디 봐, 봐봐, 봐, 봐봐. 이겨, 이겨, 이겨. 파이팅. 쏴봐, 쏴봐. 나가자, 나가자. 먹을 생각해야 돼 이거. 까비. 저 가봐.
쌈바?
크게 감을게요.
아, 제제야.
제제야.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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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야, 미드부터, 미드부터, 미드부터.
나 위치 봐, 나 위치 봐.
아, 씨발.
그냥 때려. 앞에부터.
아, 위에 나 자리 좋아, 나 자리 좋아. 일단 밀어냈어.
사이언 볼래, 사이언.
블라디.
이거 미드 보자 이러면. 미드 볼리만 하다. 아니 끝이다. 미드 봐줘, 미드 봐줘.
아, 공 썼는디.
괜찮아, 괜찮아.
나 텔 봤어, 아래 봤어.
공 맞췄어.
아래 텔 봤어.
아, 나 못 박아, 못 박아, 슈발. 미드 와서. 미드 가면 끝나.
갈게.
맞다, 맞다. 이거 쭉 가볼래? 어, 와봐, 와봐.
난입 주지 마볼래?
노플, 노플.
노플. 라이즈 노플.
아, 애숙 나왔어. 아,
조전 좋네.
예!
야, 이 팀 너무 좋은데 나는?
칸성이 쌉싸긴.
아니 형 쿼드 상대로 그냥 형 에메랄드 미드인데 로밍 두 번 받았다고 이겨버리면 형이 말이 안 되는 거야. 와, 나 존나 힘들게 맞았네. 야, 쿼드도 못 살리는데 내가 봉준이 형이랑 어떻게 이겨. 와, 나 여태까지 나 고통 받은 거 맞잖아 형들. 와.
아이고야.
근데 엔도가 진짜 겁나 잘해서 난 생각보다.
진짜 보이지 않게 엔도가 개쩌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아니 no death야 no death 방금 판도.
엔도 잘해.
어떻게 두 판 연속 no death?
그러니까 겁나 잘해.
아니, 탱커를 개 잘하는 것 같은데.
두 판 연속 no death야. 그래서 아직 한 판밖에 안 해봤어. 그걸 내가 봤을 때 상대팀 좀 꼬진 팀 같거든? 쿼드 빼고.
아, 저기 쓰레기팀 맞고 일단.
그래서 난 다른 좀 좋은 팀이랑 한번 해보고 싶어.
맞아, 데이터 없어 저기. 인정하게.
그럼 내가 4시 스크림 한번 잡아볼 테니 이따 새벽 4시에 볼까?
와, 근데 아니 누나 열정 어쩜 좋아. 그냥
아, 나 진짜 잘하고 싶어. 나 지금 병신 원딜 이미지야.
붙었네.
난 20.1점인데 아무도 나랑 하려고도 안 하고.
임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나랑 동아 형이 이렇게 같이 하는데 계속.
근데 너랑 동아 빼고 없잖아. 모든 사람들이 나 병신이라고 하고 내가 1death 하면 병신이라고 하고 내가
그게 뭐가 중요해. 함께하는 우리가 인정하는데.
그래 챌린저들 인정했는데.
아니 우리 구조로 내 생각에 좀 빡셀 만한 팀이 결국 정글 고tier 팀이긴 하거든. 난 정글 저tier 구조면은 나는 웬만하면 우리가 좀 다 이길 수 있다 생각하긴 해.
그럼 이따 보자 얘들아. 고생했다. 우리 이따 우리 팀 난 좋은 것 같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창기 형.
어.
고생했어 엔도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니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미드는 계속 그냥 쉬지 않고 CS를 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너가 움직일 때도 결국 넌 정글을 데려다 써야 되는데 우리가 그 카녹추 구조로 할 때는 옥맨 형은 먹고 있어야 되고 아니 액형이 기본적으로 먹고 있어야 되고 끌어다 쓰기 그래가지고.
총 쏘는 놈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영님 난 공이트리오가 절대 깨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야 근데 뭐야, 야 나 아니 누나 방송 보고 있는데 아니 누나 우는데 얘?
음. 갑자기 왜 울어 임아니?
아니 민영이 나가서 우는 것 같은데?
뭐 무슨 일 있어? 페이즈 오고 구마유시 나가서?
뭐야 그거 오피셜이야?
아, 뭐 오피셜이야 그거? 아, 진짜?
아 거의 오피셜이야?
아이고. 오피셜의 오피셜 느낌이야?
아, 근데 아유 진짜 어차피 우는 것도 결국 원딜 누가 들어와서 잘하고 있으면 또 이거 바로 웃고 있을 거야.
뭐 내 동생 페이즈가 뭐 거피셜이라고 하네 또. 어, 내 동생.
<laughs> 아 근데 우리 팀 원딜한테 초치긴 좀 그렇지만 난 저런 거 우는 거 잘 이해는 안 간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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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나 그 뜨거운 눈물을 그 옛날에 19년도 혹시 내가 나갔을 때도 흘려줬었을까?
아, 당연하지.
안 흘렸어. 네 찍먹하고 갔잖아.
아 예?
아, 예?
와, 누구보다 열심히 1년 열정 불태우고 갔는데, 와, 김정균 감독님 나갔을 때도 울었어?
아니, 그러니까
와!
나는 근데 그렇게 그냥 너무 오래 같이 해가지고 아쉬워서 그랬지.
야, 아니 이거.
어쩔 수 없지.
와, 1년으로 정도 안 붙인다 이거네?
1년은 뭐 그럴 수도 있지.
칸 밑줄 김민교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와. 아, 봐봐. 이래서 결국 월즈 우승 안 해주면 눈물도 안 흘려준다 이거네.
초이소리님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그럼 트알이 나갔을 때도 안 울었겠네.
동아야 넌 19습 월즈 4강 탈락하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펌프
난 사실 트아리는 싫어했어.
아,
갔잖아.
아, 씨발.
동아 역제안도 했을걸.
어?
나갔을 때 박수 쳤겠네 그럼?
와. 갑자기 여기서 폭탄 발언을.
어?
아니.
아니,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때 이제 어렸을 때는 엄청 딥하게 막 겁나 좋아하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제 성적이 안 나왔는데 그때 top이 2명이고 정글 2명이었거든?
우와.
근데 이제 그때 성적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 트알이 이상한 막, 아, 탑빅토로 이런 거 시킬 때마다 그냥 다 부시고 싶었어.
아, 잠깐만. 아, 누나.
나 그때 응?
아, 잠깐만. 아, 누나. 나 롱주 킹존 시절 때 나한테 악플 많이 달고 막 인스타 DM으로 욕하고 팸에 보낸 거 설마 누나야?
나 그때 니 겁나 싫어. 나 근데 동아, 내가 그때 내가 제일 싫어했던 게 누구였냐면 동아였어. 동아.
야, 이 헤이러 여기 있었네.
아, 제대로 찾았네.
아, 잠깐만. 야, 성훈아. 아, 나 살짝 힘들다.
아, 근데 그때 존나 잘했어.
아, 괜찮아?
야, 빨리 다누리야, 빨리 연락해봐.
아, 근데 괜찮겠어 이거 진짜?
장난이야.
아, 나, 와.
근데 난 지금 엄청 좋아해. 사실 승부의 세계 냉정한 법. 근데 우리 팀이 계속 내가 제일 싫어했던 건 누군지 알아? 난 사실 타자님을 제일 싫어했어. 너무 잘해서 싫어했어요. 이블린 뺐다 나 아직도 어쩔 수가 없어.
나랑 나랑 친한 애 다 싫어하네, 이 누나 이제 보니까.
너무 잘해서 티어는 다 이겨먹어갖고 그랬지. 잘가 구마유시. 챗.
아, 안 되겠다. 저 누나 다시 화나게 만들어야겠다. 저 빨리 유튜브 들어가서 킹 롱주 칸 매드무비 한번 검색하고 와. 그거 한번 보고 나면 눈물 쏙 들어가겠다. 야, 눈물 쏙 훔쳐줄게.
근데 원래 나 눈물이 많아. 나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잘.
와. 아, 잠깐만. 누나 푸바오 중국 갔을 때 눈물 흘렸어?
아, 지랄하네. 푸바오는 안 흘렸어.
<laughs> 아, 그건, 아, 그 정도는 아니야.
나 그 정도까지.
예, 눈물 적당히 있네.
아, 자, 여러분 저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저 화장실 가서 보고 올게요.
A few.
어쩔 수 없지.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 페이즈 웰컴. 페이즈 확정인가요? 웰컴 페이즈. 페이즈 무서웠지 아주. 커피셜?
어차피 갈리오에도 형 AD 해야 돼.
민영아 어딜 가든 응원할게. 하지만 상대팀이 되면 널 응원 못해.
다음 롤링님 부어녀 어떠신가요?
잘하는 것만 시키긴 해. 맞습니다.
울기만 하면 부어버리는데.
왜냐면은 우리 어쨌든 이렇게 리뷰 평점이 좋아야.
여보세요.
아, 왔어, 옥맨요?
여보세요.
아니 동아야, 그 성훈아.
형.
어어.
클리드를 뭐 닦았다는 소문이 있는데요?
아니 클리드를 1대1로 일단 닦고 왔긴 했는데.
그래?
아니 오맨 지금 옥황 폼 봐라?
아니 근데 폼 봐라 했는데 아까 내가 약간 들려놓은 뻐꾸기 얘들 산찬추 이 얘기는 또 뭐야 혹시?
아 뭐야 어디서 또.